자, 부롱이들 하! 자, 지금 들리는 소리 잘 들어봐봐요, 부롱이들. 자, 볼륨 잠깐만 올리고 이어폰 끼고 잠깐만 들어봐. 익숙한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? 우리가 화장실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, 바로 방귀 소리! 오늘은 막힌 변기를 뚫어버리는 일직업 체험 배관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 세상의 모든 막힌 하수구요, 내가 다 뚫어버린다. 자, 갑시다. 파이프 잡이고요. 뭐 배관공이라는데 나도 뭐가 뭔지는 모르겠어. 일단 막힌 거 다 뚫어버리면 되지 않을까? 야, 여기 화장실이다. 저기다가 뭐 던지면 재활용하는 것 같고. 여기 보니까 여기 박살났네. 부서진 거는 파이프는 떼버리고 새로운 거 갖다 끼우래요. 이거 떼가지고 재활용하는 건가? 절로? 훗? 노골. <laughs> 자, 어쨌든 여기 변기도 보이고 뭐 이런 거 들어가지고 벅벅벅벅 하면 뭐 화장실도 뚫을 수 있겠죠. 뭐 변기 정도야. 자, 이거 떼가지고 여기 붙이면 수리가 되는. 너무 쉽잖아. 부렁이들 걱정하지 마. 아무리 휴지 많이 넣어도 고구마 똥도 칼라 똥도 제가 다 뚫어줄게요. 자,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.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. 자, 시작입니다. 뚫어드려. 야, 하수구 지금 넘치는데? 야야야야, 물 샌다. 잠깐만. 아, 이거구나. 자, 이제 던져버리고. 자, 새로운 거 끼우자. 야, 물이 넘치고 있어 지금. 야, 언제 화장실에 벌써 이렇게 찼냐? 야, 이거 뺐다가 바로 끼우자. 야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화장실 완전 난리 나겠다. 물 받아. 여기 또 넘친다. 이거 갈아 끼울게요. 누가 방구 꼈어? 야, 잘못하면 이거 똥 넘쳐. 야, 뭐야 이거? 위에서 물 떨어졌다. 이거 물 어떻게? 큰일 났다 이거. 화장실 뚫어. 아우 냄새. 아우 냄새. 이거 화장실 뚫어. 똥이다 똥! 똥 나오기 시작했습니다, 부렁이들. 아니, 하수구 지금 위에서 물 떨어지고 밑에서 올라오고 지금 난리 났어. 잠깐만, 똥부터 일단 내려보낼게. 자, 파이프 또 갈아줄게. 어이구, 또 터졌다 이거. 저기 또 터졌어. 이거 얘는 언제 터졌대? 야, 저쪽에다가 한번 던져볼게. 저 블랙 파이프가 있거든? 헛? 저렇게 되면 뭐 블랙 파이프 주는 건가? 아직까지는 다행히 똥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. 터진 파이프만 잘 연결해주면 잘하면 똥물에 안 빠질 수 있단 말이지. <laughs> 야, 터진다. 얘 바로 갈아 끼워버리기. 야, 저기 또 터진다. 바로 갈아 끼워버리기. 야, 블랙 파이프 하나 더. 오케이, 요게 더 강력한 거야. 오케이, 좋았어. 튼튼하겠구만. 자, 요것도 갈아 끼울게. 훗! 야, 똥의 반란이다. 똥의 반란. 큰일 났다. 블랙 파이프 하나 잡고 갈아 끼워버리기. 어제 옥수수 먹었나? <laughs> 야, 똥 더러워 죽겠다. 더러워 죽겠어. 야, 여기 하나 또 터지네. 자, 이거 끼우고 요번에 골드로 내가 모아볼게. 골드는 아마 여러 개 필요할 거야. 골드? 안 된다. 골드는 블랙이 여러 개 있어야 된다. 자, 똥부터 뚫고요. 아우 냄새. 손으로 잡아가지고 넣어야 되나? 더러워 더러워. 이게 물이 넘치기 전에 모든 걸 다 블랙으로 바꾸거나 골드로 바꿔서 수리를 완벽하게 해야 될 것 같아. 물이 지금은 제 배꼽 위치까지 찼어요. 빨리빨리 블랙 파이프 내놔. 훗! 블랙 파이프 주세요. 블랙 파이프. 훗! 아까 하나 떨어졌지? 자, 이거 갈아 끼울게. 훗! 자, 여기 터진 거 없냐? 와, 블랙으로도 터지네. 이거 진짜 너무한다. 자, 블랙을 골드에 넣어볼게.
Nope.
와, 안 돼. 블랙이 여러 개 있어야 돼. 자, 일단 이거 임시로 떼우고 골드 간다.
아, 골드 한 번만 더. 자, 블랙 부푸는 거 없냐? 더 터졌다. 야, 똥 떨어졌다. <laughs> 똥 빨리 기어 들어와. 아, 굵은 똥, 엄마 똥, 아빠 똥, 동생 똥 다 있네. 야, 이제 물이 제법 찼어요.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제. 자, 골드 파이프 하나 얻자. 여기 떼서 골드 하나 줘. 오케이, 나이스. 골드 들어왔고요. 야, 나 익사하겠어 지금. 물 엄청나게 찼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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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잠깐만, 나 키가 안 닿아. 막, 내 키 높이 이상이야 지금. 큰일 났어. 야, 골드도 이거 터졌네. 큰일 났다. 우와, 안 돼! 야, 이거 살아남기 겁나 힘드네요, 부렁이들. 파이프에서 물은 계속 터지고 위에서 똥물은 계속 떨어지고. 역시 쉬운 직업이 아니었어. 자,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냐? 최소 5분 이상 살아남아 볼게요. 자, 가자! 자, 일단 블랙으로 다 바꾸자. 블랙 파이프가 흰 거보다는 훨씬 센 거 같거든? 자, 블랙 줘! 블랙 줘! 자, 지금 뭐 터졌지? 오케이, 터진 거 블랙으로 갈아 끼우기. 얘도 갈아 끼우기. 침착하게 하면 돼. 할 수 있어. 자, 블랙으로 간다. 오케이, 좋았어. 야, 터진 데 더 없냐? 미리 갈아 끼우자. 오케이. 어휴, 또 터졌어. 야, 똥 소리 들렸지? 똥 내가 나올 줄 알았다. 자. 야, 똥 좀 내려가라. 으아, 옥수수 똥. 자, 블랙 파이프로 연결 다 해줄게 요번에. 자, 부풀고 있지? 바로 연결하고. 자, 여기도 부풀고 있지? 바로 연결하고. 자, 또 부풀 거 여기 오고. 이건 고쳐줍시다. 훗! 고쳐버리고 블랙으로 갈아 낄게. 오케이, 블랙 하나 고칠게. 야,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하면 쉽네. 블랙을 계속 생산하자. 오케이, 나이스. 야, 똥 온다, 똥 온다, 똥 온다. 조심! 브로이드 조심! 똥 온다! 똥이 진짜 무서운 애들이야, 쟤들. 자, 똥 뚫을게요. 똥 뚫어. 우야, 갈수록 똥이 겁나 굵어져. 아니, 적당히 먹어, 적당히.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? 똥 겁나 굵은데? 미리 갈아두자, 여기. 갈아두고요. 수리 들어갈게.
Nope.
아이고, 빗나갔다. 이게 수리통에 제대로 못 넣으면 하나 그냥 버리는 거예요. 오케이, 하나 또 왔고요. 물소리 들리는데? 으아, 터졌다. 언제 터졌냐, 이거. 큰일 날 뻔. 이거 고칠게.
Nope.
아, 고치는 게 자꾸 실패해, 지금. 으아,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이거 왜 안 되는 거야? 야, 큰일 났어. 야, 정신 차려, 부리. 넌 프로야, 프로. 똥 왔다, 똥 왔다. 야, 뚫을게. 야, 이게 잘만 뚫으면 물이 점점 줄어든단 말이지. 갈아 끼우고 이거 고치자. 오케이, 고쳤고 뭐 하나 터지는 소리. 여기 블랙으로 갈아 끼울게. 아주 잘하고 있어, 브리. 넌 프로야. 자, 여기도 갈아버리고 여기 갈게. 갈고요. 우와, 이 고장난 거 봐. 고장난 거 이거 두 개 다 고쳐야 된다. 왔지? 나 또 빠져 죽겠어 이러다가. 익사야, 익사 각. 야, 안 돼. 야, 안 돼, 안 돼. 비켜, 비켜. 오리 비행기 저리 비켜. 자, 이거 수리. 오케이, 왔고. 야, 똥 떨어진다, 부롱이들. 똥 떨어진다, 조심. 야, 물 갑자기 높아졌어. 자, 물. 우와, 눈앞에서 똥이 흘러가는 클래스 보소. 야, 죽겠다. 이거 갈아 끼워야 돼. 자, 고쳐. 왔지? 왔지? 또 터져버렸냐? 야, 이제 흰색 파이프는 그냥 막 터진다. 내구성이 안 돼. 안 돼. 요번에는 5분 무조건 버틸 거야. 여기 갈아버리고요. 검정색 하나 더. 안 돼. 절대 이대로 프로가 멈출 순 없어. 와, 안 돼!
나이스! 와, 진짜 힘들다. 이거 5분 버티기. 아니, 왜 이렇게 힘드냐. 와, 힘겹게 5분 버텼습니다. 잠깐만, 화장실 여기서 끝이야? 아, 저 더 이상 돈 안 받아도 되니까 여기서 집에 갈게요. 근데 이건 뭐야? Poo paint? 헐, 이게 뭐야? <laughs> 아까 그 화장실인데 설마 이거 똥이니? 이거 실화냐? <laughs> 어? 자, 이 중에 똥을 제대로 된 걸 골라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모양이에요. 이게 나 배관공 인생 지금 34년에 지금 똥으로 그림 그리는 건 처음이다. 제 정상적인 똥 하나 골라보자. 여기 올곧은 똥. 정말 바르게 생겼죠, 부롱이들. 이런 똥은 붓으로 쓸 수 있답니다. 한번 그려볼게. 오, <laughs> 겁나 리얼해. 똥으로 스케치를 할 수 있다니. 자, 지금은 좀 밝은색 똥이었고, 야, 혹시 찐 똥으로 그리면 색깔 더 진해질라나? 야, 이거 잘 안 그려져. 진해서 그런가? 이건 변비똥이다. 딱딱한 똥. 딱딱한 똥은 잘 안 돼. 그럼 약간 중간 사이즈 똥. 아까 옥수수 박힌 똥도 있었는데 그걸로 그리면 딱 좋겠는데. 되나 보자. 여긴 잘 되네. 부롱. 야, 부롱에 대한 나의 사랑은 이 똥 앞에서도 이루어지는구만. 제가 제일 보고 싶은, 제일 애정하는 이름을 적었을 뿐입니다. 뭐 절대 똥으로 그렸다 이런 나쁜 뜻은 없어요. 잠깐만, 이거 지워지냐? 스폰지로? 아, 이게 스폰지로. 역시 이건 지우개가 아니고 똥은 스폰지로 지워야 돼. 야, 이것도 빡빡 문질러야 된다. 그냥 한 번에 쑥쑥 지워지진 않아요. 빡! 빡. 자, 이제 뭐 화장실도 고치고 똥으로 그림도 그렸는데 보니까 이건 뭐야? 덕 슈터라는 게 또 있어요. 아니, 나 배관공 지금 수리하러 왔다가 지금 활이 있네? 여러분들, 저 오버워치에 또 한조 클라띠 아시죠? 파이프 활이야. 시간이 흐르고 있고 나는 뭔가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삐용? 헐! 감 잡아스. 카메라 어디냐? 여기냐? 여기냐? 감 잡아스. 이거 활로 막 쏘는 거네. 활을 꺼내서 류 와카타키요 쿠라에? 와, 1타 2피 봤죠? 40점. 야, 이걸로 점수 내는 거네. 야, 요번에 이거 해보자. 빨간 거. 와, 저거 잡았으면 됐는데. 빨간 오리 저거. 자, 일단 여기 다니는 거 1타 2피 각, 1타 3피 각, 1타 0피 각. 야, 이거 맞추기 힘들다. 야, 내가 한조 고수인데 지금 말이. 자, 아무나 맞아라. 아, 안 되겠다. 자, 요번에 빨간 오리 한번 맞춰볼게요. 카사. 빨간 오리. 샷! 아, 까비 아깝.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. 지금 갑자기 오리 사냥을 하고 있고 지금. 자, 이거 한번 더 도전해본다. 빨간 오리. 가자! 샷! 아! 안 해. 나 안 해. <laughs> 하, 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<laughs> 어쨌든 저의 본부는 배관공이기 때문에 고추로 갑시다. 이게 보니까 세계 기록이 한 10분 나와야 세계 기록인 것 같아. 검정 파이프에서 나중에 골드로 바꾸면 거의 물이 안 터질 것 같긴 하거든요. 자, 침착하게 그러면 하나씩 바꿔보지 뭐. 여기 터진 거 떼어주고, 자, 침착하게 이렇게 하면 돼. 자, 똥 오는 거는 무시하면 돼. 똥은 무시하고, 자, 똥 지금 쌓여있잖아. 요런 것만 뚫어주면 돼. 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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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. 이제는 거의 프로급이다. 원래 허둥지둥 됐는데 지금 정말 뭔가 이게 진짜 나에게 딱 맞는 직업인 것 같아요. 지금 손에 익었어. 여기다 갈아주고. 야, 스무스한데 지금 너무? 야, 또 뭐 터졌냐? 아, 이런 거 빨리 막아야지. 요거 바로 수리 바꿔버리고 갈아 끼워버리고, 바로 오는 거 갈아 끼우면서 핫. 여기도 갈아. 야, 부롱이들 저 정말 잘하지 않습니까 지금? 여기 스무스하게 갈아 끼우기 수리. 야, 누가 또 똥 쌌다. 들어온다. 똥 들어온다. 야, 다 갈아 끼웠어. 나 파이프 6개 다. 오케이. 야, 이제 골드로 바꾸면 끝나겠는데? 자, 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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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똥 뚫어 옥수수 똥. 자, 이제 요거를 블랙으로 바꿀게요. 바꾼 걸 정립 골드에다가. 야, 골드는 3개 들어가야 돼 이거. 블랙 3개에 골드 1개야. 겁나 비싸. 왔으나 갈아 끼워버리기. 아, 여기다. 갈아 끼웠고. 아, 저기 또 터졌네. 야, 지금부터 바빠진다 또. 수리 들어간 거 골드에 정립. 요 골드에 한 번 더 정립하면 끝난다. 골드 와라. 골드 수리. 오케이, 나이스. 자, 터질 것 같은 거 갈아 끼워주고 수리. 저기 터졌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 요거 또. 와, 똥 떨어진다. 똥 떨어진다. 똥, 똥, 똥. 자, 골드 하나 더 나와라. 오케이, 골드 나이스. 요 갈아 끼워주고 좋습니다. 요번에 많이도 쌌다. 아니, 옥수수가 주식이야? 뭔 옥수수가 이렇게 많어 항상. 블랙 주시고요. 골드 나와라 골드. 오케이. 뭐 하나 터졌는데 지금? 소리 들렸는데? 여기구만. 아까보다 훨씬 스무스하네. 나 프로야 이 정도면. 야, 뭐야? 갑자기 왜 이래? 아유, 갑자기 왜 이래? 또 똥 온 거야? 아, 똥 봐라. 똥 클래스 보소. 먹기만 먹냐? 왜 이렇게 싸지는 거야? 자, 블랙 수리. 야, 물이 찬다. 물이 찬다. 침착하게 하자 브링. 이거 안 잡아지는데? 이게 왜 안 잡아지냐? 큰일 났다. 야, 이거 안 잡아져. 오, 야, 또 물! 내 머리 위까지 찼어. 야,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겁나 힘든데? <laughs> 야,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. 야, 자, 하수구 한번 더 뚫어. 빠빠빠빠빠. 또 터졌냐? 와, 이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. 블랙 정립, 블랙 정립. 우와, 똥 왔다, 똥. 뚫어, 뚫어, 미리 뚫어. 쉴 새 없이 터집니다. 쉴 새 없이 터져요. 하지만 나는 프로답게 스무스하게 간다. 또 어디 터졌냐? 와, 안 돼! 와, 6분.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게 10분이 불가능하네. 부롱이들 잠깐만. 아, 일로 와봐. 자, 포옹하자. 포옹. 포옹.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어렵냐?